안녕하세요. 미술쌤 제니입니다. 부상툰 찰떡이 다리에 깁스하고 그림 그리러 왔어요. 방학 동안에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다리가 아파서 못 왔거든요. 그런데 마침 새학기 시작이라서 이름으로 명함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작품 시작 전에 대표 작가인 허브루발린 아저씨 한번 알아볼까요? 허브루발린은 타이포그래피에서 미국을 대표하고 글자를 이미지로 만드는데 천재적인 소질을 지닌 디자이너예요. 대표 작품으로는 No More War 그리고 Mother and Child가 있대요. 이것만 보고는 이해가 안 가죠. 다른 동기부여 자료로 얘기하고 작품 활동 시작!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써보고요. 어, 우리 김강인 어린이는 티비 보기, 관박쥐, 사과 복숭아를 좋아하는 것을 표현하기로 했어요. 우리 장현성 어린이는 이 중에서 미술, 수영, 배드민턴을 좋아하는 걸 표현해 본대요. 자음과 모음에 표현을 하는데 수영하는 사람 표현이 너무 귀여워요. 신체적인 특징과 엄마를 사랑하고 킥보드를 좋아하는 김지성으로 표현을 한 우리 찰떡이. 이 찰떡이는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못 고르더라고요. 이럴 땐 방향을 조금 바꿀 수도 있죠. 이름에 봄을 표현해 주었답니다. 너무 예쁘죠? 자칭 미천이. 미천이가 뭐냐고요? 미술천재요! <laughs> 자전거를 잘 타고 과학실험 만들기를 좋아하는 김유건 어린이로 표현해 주었답니다. 우리 윤서 친구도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요. 하지만 동생이 태어난 기쁨을 윤서 이름으로 표현해 주었어요. 우리 윤지 찰떡이는 가족을 사랑하는 윤지로 표현을 예쁘게 해주었답니다. 우리 찰떡이는 달콤하고 그리고 귀여운 동물과 인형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작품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작품을 제니쌤이 이렇게 멋지게 디지털 명함으로 바꾸어 주었어요. 여기서 끝나면 아쉽겠죠? 아, 새학기 필수템 네임 스티커. 네임 스티커로 제작했어요. 너무 예쁘죠? 정말 설명이 필요 없는 네임 스티커예요. 파일에 붙인 인증샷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